뒤는 내가 맡지.
주요 거점. 목표 지역을 점령하고 지켜라. 다음 주요 거점 확인. 대기하라. 위치 업데이트. 주요 거점을 점령하라.
아, 쏘지 말라고 이 자식아!
빠른 손날림 온라인.
후방 밖에다.
공격받고 있다.
주요 거점 재배치. 대기. 적 병력이 주요 거점에 있다.
장전.
목표 지역 업데이트. 주요 거점으로 가라.
기절 수류탄. 적이 온다. 진짜 적에게 걸렸다.
주요 거점이 당하고 있다. 지역을 방어하라.
탄창 교체. 사격 주의해!
적이 방어선을 돌파했다.
장전.
다음 주요 거점 확인 중. 대기하라.
연막탄 투척.
여기 탄약이다. 적 발견.
주요 거점 재배치. 목표 지역을 확보하라.
수류탄 간다. 장전한다.
상공의 적 유에이비.
여기 적이 있다.
현장에 적 보급품이다. 주요 거점이 당하고 있다. 지역을 방어하라. 우리가 우세를 점했다. 끝까지 싸워.
잡았다.
주요 거점 재배치.
장전한다.
위치 업데이트. 주요 거점을 점령하라.
탄창 교체.
현장에 적 박격포 포격이다. 적이 방어선을 돌파했다.
장전한다.
다음 주요 거점 확인 중. 대기하라. 적 병력이 주요 거점에 있다.
폭탄을 설치한다.
목표 지역 업데이트. 주요 거점으로 가라.
뒤는 나한테 맡겨.
아군 보급품이 온다. 아군 유에이비 온라인.
장전.
탄창 교체.
주요 거점이 당하고 있다. 지역을 방어하라.
내가 엄호한다. 쏘라고.
장전한다.
실을 설치한다.
폭탄 설치한다.
잡았다.
장전.
다음 주요 거점 확인. 대기하라. 주요 거점 재배치. 목표 지역을 확보하라.
드릴 차지 쓴다. 탄창 교체.
아군 휠슨 온라인. 아군 폭탄 드론 배치 완료. 적이 방어선을 돌파했다.
여기에 연막 장벽 요청한다.
다음 주요 거점 확인 중. 대기하라. 목표 지역 업데이트. 주요 거점으로 가라. 적 병력이 주요 거점에 있다. 놈들이 밀리고 있다. 계속해. 놈들이 집속지뢰를 배치했다. 적 유에이비 활성.
장전.
주요 거점이 당하고 있다. 지역을 방어하라.
장전한다.
다음 주요 거점 확인. 대기하라. 적이 방어선을 돌파했다. 위치 업데이트. 주요 거점을 점령하라.
폭탄을 설치한다.
세이버팀 임무를 완료했다.